네, 안녕하세요. 매일매일 운동하기를 실천하고 있는 동탄 왕코입니다. 오늘은 9월 4일 월요일이에요. 오늘 무슨 날이죠? 공교육이 멈춤이 있는 날이었죠. 근데 딱히 뉴스 봤는데 딱히 그런 큰 <clears throat> 뉴스는 없어요. 그냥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는 거는 계속 교사분들이 자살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렇네요. 일단 1세트 하겠습니다. 턱걸이. 오늘은 팔굽혀펴기는 안 했습니다. 지금 교권 문제를 제외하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이슈는 연금개혁이 아닐까 합니다. 연금개혁이 끝이 아니죠. 건강보험도 있죠. 산 넘어 산입니다. 산 넘어 산. 힘드네요. 지금 아기를 목욕을 시키고 바로 턱걸이를 하러 왔습니다. 아기를 목욕시킬 때도 항상 스쿼트가 되죠. 허리가 좀 아픕니다. 이 팔도 아프고 아기 계속 들고 있어서. 근데 아기랑 같이 턱걸이를 하는 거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. 진짜 전문적인 헬스를 하시는 분들은 턱걸이를 하면서 무게를 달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아기를 업고 혹은 아기띠를 하고 나서 이걸 하는 게 가능할 것 같은데, 좀 약간 좀 동작이 들어가는 거라서 위험해서 아기랑 같이 턱걸이를 하는 건 좀 오반 것 같고, 나중에 아기가 좀 더 크면은 팔굽혀펴기 할 때 이 등에 올려놓고 하는 거는 좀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 영상은 좀 찍을 수 있지 않을까.
일단 두 번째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다, 씨. 제가 원래 아기 침대 가드를 이제 사려고 아직까지 뭐 뒤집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 침대에서 막 움직이고 있게 그런 게 아니긴 한데, 어쨌든 지금 아기용으로 침대를 샀단 말이에요. 원래 성인용이랑 높이가 똑같은 거. 가드가 없는 상태인데 가드를 살라고 알아봤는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가드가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근데 그 두 개를 비교를 한 영상이 전혀 없어요, 유튜브에. 각자 개별적으로 뭐 사서 사신 분들이 언박싱하고 뭐 조립하고 막 그런 영상은 있는데 두 개의 제품을 동시에 리뷰를 하는 영상은 없더라고요. 좀 아쉽습니다. 아, 그래서 와이프한테 우리가 할까? 말했는데 귀찮아. 근데 그거 가드 영상 올리신 분들 조회수 10,000 넘고 막 그러더라고요. 영상이 진짜 조잡하고 막 그런데, 그러니까 저 같은 초보 영상인데 조회수가 많이 넘어요. 아, 힘들어. 세 번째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4개만 하겠습니다. 내일부터 다시 또 새벽 출근을 해야 돼서 지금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씻고 나와서 아기 재우고 저는 또 자러 가야 됩니다. 와, 여기 아프다. 네 번째 세트를 무사히 할 수 있을지.
아, 힘들어. 아, 이제 9월 달인데 다행히 원래 9월 초반에 태풍 오잖아요, 우리나라에. <clears throat> 태풍이 초반에 몇 개 올 뻔했는데 다 비껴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경기도권에는 비가 많이 안 왔습니다. 남부지방은 비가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아, 힘들어. 공부도 해야 돼. 프로그램 공부해야 되고 영어 공부도 해야 되는데 지금 한 일주일 넘게 공부를 안 했습니다. 집에 와서 퇴근하면은 그냥 TV 보면서 애기 보는 거 좀 도와주고 그거만 했네요. 아, 공부를 전혀 안 했네. 마지막 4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7분밖에 안 돼. 8분. 와, 오늘도 해냈습니다. 비록 10분이 안 되는 짧은 시간의 운동이지만 오늘도 어쨌든 운동을 하긴 했습니다. 적당한 강도로 꾸준히, 적당한 강도로 꾸준히.